어, 아이고, 자, 떨어졌다. 손 해봐.
손 잡고, 손
손 필 때. 손 필 때, 그때, 그렇지.
폈다, 폈다, 폈다.
옳지. 아이고, 잘하네.
한쪽도 다시 폈다. 됐다.
<laughs>
힘들어. 무거워.
근데 무겁나 봐.
자기가 이렇게 운동시키면 되겠네.
어, 얘가 좀 괜찮네.
잡기가.
응. 아이고, 잘 노네.
노니 노니. 지니도 갖고 있어요. 지니도 갖고 있어요. 잘하네. 흔들이 흔들이. 자기 소리 자기로. 우와. 이거 주면은 너 못 되잖아. 줬는데 자꾸 놓치면서 물 달려 그래.
<laughs> 귀엽다.
운동 없어. 아령 같아. <laughs> 아령 같아. 자, 이제 반대손 하자. 반대손. 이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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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치면 줄게, 줄게, 줄게. 아빠가 뺏어간 거 아니야. 자.